물만 먹어도 살찌는 이유, 타고난 유전자 탓?
안 해본 다이어트가 없는데 다 폭망했어요, 폭망.
다이어트가 고민인 분들에게 희소식입니다. 유전자 분석으로 왜 내가 물만 먹어도 살이 찌는지 알 수 있다는데요. 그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다이어트, 탈모, 피부 노화 등 건강 지표를 유전자 분석을 통해 손쉽게 확인하는 시대가 열렸습니다. 마이 이십삼 헬스케어 사이트에서 유전자 분석 키트를 구매하면 바로 연구실에서 유전자 분석이 이루어집니다.
유전자 분석하고 저한테 부족한 성분 영양제를 챙겨 먹기만 했는데 컨디션도 좀 좋아지고 군살이 빠지는 느낌?
친구와 똑같이 먹어도 내 친구는 날씬한데 나는 왜 맨날 살이 찔까? 이게 유전자 탓이라니 진짜 깜짝 놀랐어요.
사람마다 쉽게 살찌는 사람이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이 있죠. 그것은 유전자의 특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유전자 분석을 하면 어, 내 몸속에 맞는 영양소를 섭취하여서 쉽게 체중 관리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국내 비만 인구 천만 명 시대, 비만으로 고민하시는 분들 유전자 분석부터 시작해보세요. 이상 신아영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근데 이거 진짜예요? 아마 해야 될 것 같아. 나 요즘에 나이 들고 살이 안 빠져요. 아, 나 너무 궁금했던 게 우리 엄마가 진짜 마르고 우리 아빠도 젊었을 땐 말랐다? 내가 왜 뚱뚱한지 난 궁금한 거야. 더 많은 뉴스가 궁금하다면 여기, 여기, 여기 클릭해주세요.